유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티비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들이 준비 중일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간다! 어, 지금 킹피스 시즌 삼 점 오가 진행 중인데요. 이번에는 각성이랑 무기들이 좋았다는 평가가 많이 있더라고요. 어, 저는 마그마 각성을 얻었고, 아니 근데 빙빙은 안 나오는 거야. 어, 이 빙빙 가면 빠르게 얻는 꿀팁 아시는 분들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즌사 업데이트 소식 같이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러가지 영상과 제보들을 보내주셨는데요. 어, 첫 번째는 개발자님들의 근황. 오, 드라곤님이구나. 역시나 최근까지 이 테섭에서 열심히 개발 중인 모습이셨습니다. 어, 업데이트 날짜를 보니까 최근 십칠 일로 되어 있죠. 어, 다음은 페어디즈 개발자님의 작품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짜잔! 어, 두 번째 페이지 모델을 보시면, 오, 미니맵? 어, 미니맵이라고 적혀있는 하얀 색깔 아이템이 공개된 모습입니다.
아하!
아무래도 최근 공개됐던 요 이미지랑 관련이 있어 보이죠? 다음 제보는 요 폴리라리스 개발자님의 트위터인데요. 어, 킹피스의 새로운 템들을 가끔가다가 올려주시는데, 짜잔! 어, 이런 더미 영상이 한 가지가 트윗이 되어 있더라고요. 오. 어, 자세히 보니까 한손검으로 보이는 템을 들고 있고, 어, 영상을 플레이해 보면은 오, 멋있는데? 어, 푸른색 잔상이 나오는 모습이고 한손 검인 것 같네요. 완전 처음 보는 스킬의 검인 것 같은데 이거 나오면 인기 엄청 많겠는데? 어, 이런 스킬 액션도 들어가 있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짜잔! 어, 그리고 이런 이상한 갑옷을 입은 더미도 있었는데요. 어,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망토를 입고 있는 모습. 어, 킹피스에 이런 완전 갑옷이 있었었나? 어, 이거는 뭘까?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긴 원피스의 달팽이 전화기 알고 계신가요? 어, 트위터에 올라왔는데 킹피스 초창기에는 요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이 번에 달팽이가 있고 삼 번은 빗빛검이구나. 어, 과연 다음 업데이트로 달팽이와 빗빛이 나올 수가 있을지. 자, 그래서 이번 폴리라리스님 트위터에는 이런 신규 무기도 있었는데요. 어, 이건 양손으로 드는 거대 도끼인 것 같은데, 오, 이건 뭘까? 어, 지금까지 이런 무기는 없었던 것 같죠?
뭐야 이건?
아, 흰수염 무기랑 비슷한가? 자, 게다가 디스코드 커뮤니티에도 힌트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어, 지난주에 있었던 요 인벤토리 업데이트 사진도 알고 계시죠? 어, 두 번째로는 아까 봤었던 요 미니맵 힌트가 공개가 되었고요. 자, 그리고 짜잔! 어, 요번에 또 새로운 힌트가 공개가 되었더라고요. 어, 요번 힌트는 바다 위에서 어떤 스킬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제목은 모스키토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 이게 무슨 사진이냐고! 어, 추가로 제보된 영상에서는 구미호 열매가 등장을 했는데요.
한 공섭의 레이드에서 구미호 열매를 먹은 유저를 만났다고 합니다. 어, 이거 열매는 아직까지 개발자님들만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걸 먹은 유저가 레이드를 혼자서 칠 분 만에 <laughs> 클리어를 했다고 하네요. 오, 잡았다! 구독자님들 서버에서 양류도 소환해드리고 가끔 로벅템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후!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조만간 엄청난 힌트와 코드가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벤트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u, my darling. Lou, Lou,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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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